여러분, 수백만 년 전에 지구를 배회했던 거대한 포식자를 공개하는 시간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악어처럼 생긴 긴 주둥이에 등에는 독특한 돛을 달고 있는 꼬리가 긴 생물을 상상해 보실까요? 너무 괴기하여 상상력을 총동원하게 될 것입니다. 이 괴기한 생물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강력한 포식자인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조차 왜소하게 만들 정도입니다. 그만큼 거대한 생물로 그 생김새만큼이나 강력한 포식자였다고 합니다. 이 강력한 포식자 또한 수백만 년 전에 지구에 살았던 공룡으로 악어 같은 길다란 주둥이와 등에는 커다란 돛을 달고 있는 괴기한 모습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또 이 공룡은 티라노 렉스보다 거대하고 지구상에서 가장 길이가 긴 공룡으로 알려지게 됩니다. 이 괴기한 공룡의 이름은 스피노사우루스입니다. 이 매혹적인 공룡은 육지에 거주할 뿐만 아니라 수영에도 능숙했습니다. 상징적인 특징인 돛은 아마도 온도 조절이나 짝을 유인하기 위한 전시용으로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긴 주둥이를 가진 스피노사우루스는 물고기를 잡는 데 능숙하여 공룡 왕국의 독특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지구상 생명체의 다양성과 적응성을 보여주는 좋은 증거가 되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의 이야기는 거대한 생물들이 세상을 지배했던 시대의 면모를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공룡이 살았던 시대의 생물들의 다양성을 보면 신화 속 이야기들에 등장하는 괴기한 생명체들의 존재에 대한 상상력을 현실화시키는 것 같기도 합니다. 공룡에 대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계속 탐험하고 배우고 기록하면서 우리는 지구 역사의 경이로움에 계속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